안녕하세요. 암기왕닷컴의 이종호 원장입니다. 작년 한 해 주요 과목 일곱 시간 암기법을 여러분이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 덕분에 이 탄으로 수능 영단어 암기법을 이번에 개발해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 아주 특별한 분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티비엔 화성인 바이러스라는 프로그램 여러분 다 아시죠? 거기에 암기 천재 화성인으로 출연하셨던 김상훈 씨하고 이번에 함께하게 됐습니다. 자, 에스비에스 스타킹에도 이번에 출연을 하셨는데요. 자, 에스비에스 스타킹에는 원주율을 전부 일, 일자리에서 천자리까지 전부 암기하시는 엄청난 암기력 내공을 보여주셨는데요. 자, 우리 실제 방송을 보시면요. 자, 암기력이 굉장히 약한 영어 단어를 외우지 못하는 학생들에게 자, 테스트를 해봤더니 당연히 빵점이겠죠, 빵점. 자, 그런데 암기법을 배우고 난 후에 여덟 배가 향상되는 그런 모습을 실제 볼 수 있었습니다. 최소 두 배에서 여덟 배까지 암기력이 향상되었는데요. 사실 이 방송할 때보다 저와 김상훈 씨가 공동으로 개발한 이 컨텐츠는요, 사실 그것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요. 많은 기대해 주셔도 되고요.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시든지 그 이상이라는 점 제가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수능 영단어 천팔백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실 대상자는요, 중고등학생, 그리고 성인 중에서도 토익, 토플 혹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수능 영단어가 마무리되지 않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수능 먼저, 그 다음에 또 넘어가야겠죠. 그런 분들, 그리고 초등학생들도 사실은 저희가 굉장히 그림을 통해서 만화를 통해서 외울 수 있게 굉장히 쉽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초등학생들도 단어 수준이 조금만 있으면 얼마든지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수능 기출 어휘, 이비에스 출제 어휘 중심으로 제작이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모의고사를 보시거나 학교 시험을 보실 때에도요, 굉장히 적중률이 높을 거예요. 아주 그거에 대해서 기대를 하셔도 되고요. 자, 제일 중요한 점은 총 열여덟 시간 만에 완성이 된다는 점입니다. 사실은 그냥, 어, 저희가 사실 천팔백 단어를 만들어 보니까요, 어, 페이지로 약 사백 페이지 가까이 되는 거예요. 사백 페이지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항상 이게 학교에서 들고 다니면서 보고 뭐, 뭐 카드 만들어서 보고 하지만 엄청 일 년이라는 시간 걸릴 때도 있잖아요. 그지만 그거를 열여덟 시간 만에 동영상을 보기만 해도 여러분이 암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열여덟 시간이면요, 하루에 한 시간씩만 투자해도 십팔 일이죠. 십팔 일은 이 주하고 사 일밖에 안 됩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에 여러분이 암기하실 수 있다는 점, 그것이 암기왕닷컴의 장점입니다.
자, 전체 우리 수능 영단어 암기법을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목차를 보면 여러분이 눈치를 채실 수가 있습니다. 자, A, 알파벳 A로 시작이 됩니다. B, C, D, E 뭔가 공통점이 있죠? 알파벳 순서대로 쭉 내려가서 R까지인데요. 총 일 장에서 십팔 장까지가 알파벳 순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A는 ambulance는 어디서 타죠? 병원에서 타죠. 그래서 병원 안에서 일어나는 스토리들입니다. 이 안에 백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각 장마다 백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베이스볼, 야구죠. 야구장에서 벌어지는 일, 백 단어입니다. 도시, 도시 안에서 어떤 일들이 막 벌어지겠죠? 사실 궁금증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아요. 자, 백화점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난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 스토리가 영어 단어와 상관관계가 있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 한번 구 장 연예인에 대해서 잠깐 한번 연예인 스토리 어떤 식으로 구성되는지 맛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연예인 스토리입니다. 자, 구 장인데요. 여기 연예인이 노래 막 부르고 열광하는 관중들도 보이고, 자, 연예인인데 막 어떤 사람 치고 다니고 이런 사람도 있고요. 여기 막 이제 배우도 있고, 바보에서 천재가 된 사나이라는 월화 드라마도 하고요. 이 안에 열 가지의 스토리들이 다 숨어 있어요. 그 안에 한 스토리당 열 단어씩 해서 백 개의 단어를 여러분이 스토리를 보면서 재밌게 외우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암기법의 가장 큰 특징은요, 삼 단계 암기, 암기법입니다. 보통은 우리가 영어 단어 외울 때 여러 프로그램들이 많지만 그냥 한 번 보고 외우고 한 번 보고 외우고 그냥 일 타에 끝나는 거잖아요. 하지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반복학습이지 않습니까? 저희 암기왕닷컴 수능 영단어 암기법은요, 삼 단계 암기법이에요. 세 번 같은 단어를 암기하게 해줌으로써, 자, 연속으로 세 번 암기함으로써 완전하게 암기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샘플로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연예인 스토리 중에 한 가지 뽑아왔습니다. 일 단계, 삼 단계 중에 일 단계는 스토리로 외우는 방식입니다. Shabby, 초라한 낡은인데요. 아주 초라한 집이죠. 초라한 집에 사는 가난한 어떤 배우가 있었어요. 항상 역할이요, bystander, 구경꾼 방관자 역할만 하는 겁니다. 자, 사랑의 저디오 이렇게 주인공들이 있는데 지나가는 사람 역할을 하고 있죠. 자, tentative, 자, 잠정적으로 아주 중요한 찬스가 생겼어요. 자, 주인공이 역할을 못하게 된 거예요. 얼마나 큰 찬스입니까? 감독이 당분간 자네가 그 역을 맡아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그 잠정적으로 주인공을 맡게 됐는데요. 야, 이, 이 그 연기력 내공이 막 쌓여있다가 발산이 된 거죠. Transpiration, 발산하게 된 겁니다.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하면서 연기력 내공을 발산해가지고요. 자, 국민배우 시상식까지 지명하게 됐습니다. 자, 다음에 이 전체 후보군에 포함까지 된 거예요. 여기, 여기 들어가 있죠. 자, 상대, opponent, 상대는요, 일 번, 이 번 이렇게 많이 있었지만, 사실은 이 인기 투표잖아요. 자, 여기 보면은 기호 사 번 아까 있던 분이 이렇게 많이 수적으로 우세하게 됐죠.
사실 연기 대상이란 글은, 연기 대상이란 길은 굉장히 좁은 길입니다. 그 좁은 길을 통과를 해가지고 사실은 우승하게 되는, 최종적으로 우승하게 되는 엄청난 레볼루션, 혁명을 이루게 됐습니다. 자, 이런 스토리를 통해서 여러분이 굉장히 재밌게 영어 단어 학습하실 수 있는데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그냥 스토리가 재밌다 그래서 한글로만 스토리를 다다다다다 이렇게 막 외우게 되면요, 영어 단어 떨어져 버립니다. 영어 단어와 한글을 함께 세트로 스토리 보면서 재밌게 위에 있는 이 영어 단어와 영어 단어와 스토리, 그 단어 자체의 뜻을 같이 결합해서 외우시는 게 중요하고요. 스토리가 조금 독특한 스토리들이 많이 있어요. 자, 독특한 스토리, 조금 이상한 스토리도 가끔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사실은 너무 평범한 스토리를 하게 되면요, 천팔백 단어 외울 때 헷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독특한 스토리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좀 독특해도 아, 집중해서 외우게 되면 굉장히 재밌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단계로는요, 암기법으로 같은 단어를 또 복습하게 됩니다. 자, 한글 발음을 이용해서 쉽게 연상해 외울 수가 있는데요. 노미네이트, 지명하다는요. 자, 나를 치고 간 놈이 저 놈이네, 저 놈이네, 저 놈이네 하고서 지명을 했답니다. 그래서 노미네이트, 지명하다였습니다. 아까 노미네이트 된 거 보셨죠? 자, 실제 어원으로 분리해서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bystander, 구경꾼 방관자인데요. by는 뭐뭐 옆에라는 어원이죠. 스탠드는 서 있다죠. 이 r은 사람입니다. 우리 요 bystander를 어원으로 분리를 해보면요, 옆에 서 있는 사람이죠. 뭐 하는 사람입니까? 구경꾼 얘기하는 거죠. 옆에 이렇게 서 있는 멀뚱히 서 있는 사람들 구경꾼 얘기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한글 발음과 어원을 통해서 두 번째로 같은 단어를 암기법으로 외우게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계단 학습인데요. 자, shabby. shabby 뜻은 뭐였죠? 초라한 낡은, 초라한 낡은 집에 사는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영어 단어 외울 때 사실은 이렇게 단어 뜻만 가지고 단어 뜻만 외우는 경우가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사실 스펠링까지 또 영어 단어까지 암기할 수 있다면 너무나 너무나 완벽한 암기법이겠죠. 자, 초라한 낡은 데 사는 사람이 항상 무슨 역할을 했습니까? 방관자, 구경꾼 역할만 했던 사람이잖아요. 자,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한 가지 규칙성을 줘볼게요. 자, 네 번째 단어, 네 번째 단어를 따서 밑으로 스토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 단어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영어 단어 B로 시작하는 단어 뭐였죠? bystander였죠? bystander 뜻은 뭐였습니까? 구경꾼, 방관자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번째 단어를 따서 또 밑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첫 단어의 스타트를 알기 때문에 영어 단어 스펠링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외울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자, 구경꾼 방관자 역할을 하다가 뭐 하게 됐습니까? tentative 뜻은 뭡니까? 잠정적으로 그 배역을 맡게 됐잖아요. 주인공 역할을 하게 됐죠. 자, 또 네 번째 단어 따서 쭉 내려가는 거죠. 자, transpiration. transpiration이 뭐죠?
연기로 내공을 발산하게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연결되어 있었죠, 아까. 자, 상대를 만나고 수적으로 우세하게 됐고 좁은 아슬아슬한 길을 자, 레볼루션, 혁명까지 일으키게 되었다. 자, 보시면요. 형태가 계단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 학습입니다. 자, 이 네 번째 단어를 따서 내려가게 됐는데요. 자, 여러분의 긴장감을 좀 가지게 하기 위해서 자, 십삼 장부터는 세 번째 단어로 바꿔볼 거예요. 긴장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삼 단계 학습을 통해서 전체 내용을 복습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 진짜로 수능 영단어 암기법 시작해 보겠습니다.